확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확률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게 되는데, 자, 그러면, 자, 그 용어가 새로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자, 시행이란 말이 나오면 시행. 뭐 주사위를 던진다든가, 동전을 던진다든가, 뭐 공을 주머니에서 꺼낸다든가, 이렇게 우연에 의해서 나타나는 실험이나 관찰. 자, 그러니까 뭐 동전 던지기, 주사위 던지기, 뭐 이런 것들. 자, 우리가 어떤, 쉽게 말하면 어떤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걸 시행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시행. 자, 그러면, 자, 또 이제 표본 공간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표본 공간. 자, 이거는 시행 후 나타나는 결과들의 집합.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집합이 중요합니다. 집합, 여기서. 자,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확률하고 고등학교 확률하고 가장 큰 차이가, 여기서는 집합. 고1 과정에서 우리가 집합을 먼저 배웠기 때문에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이 확률에 대해서 새롭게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률은, 자, 집합으로 정의된다. 이 확률이. 자, 그래서 표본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행을 했는데 동전을 던지고 주사위를 던졌는데 각각 나타나는 결과들을 집합으로 나타낸다. 그러면 집합은 원소가 있겠죠, 원소. 자, 그래서 자, 이 원소를 우리는 이제 사건이라 사건. 그래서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을 사건이라 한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자면, 자, 표본공간은 기호로는 S를 쓰는데 S. 표본이 우리가 샘플, 공간이 space니까 sample space. 자, 그러니까 각 앞자리 따서 S. 자, 여기 안에 이게 사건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 사건. 이렇게. 그러면 근원 사건이에요. 근원 사건. 근원 사건은 원소가 한 개인 사건을 말한다 이거죠. 자, 주사위를 던졌는데 1의 눈, 2의 눈, 3의 눈, 4의 눈, 5의 눈, 6의 눈 이렇게 각각 한 개씩 나오는 거는 자, 근원 사건이 되겠죠. 요거를 한번 예제를 풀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사위를 던진다. 자, 주사위를 한 개 던지는 시행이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뭐를 나타내느냐? 표본 공간 S를 집합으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짝수의 눈이 나오는 자, 집합을 표시하고, 그 다음에 근원 사건이 뭐가 있는지 표시를 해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 자, 표본공간 S가 있는데, 자, 주사위를 한 개 던지면 눈은 1, 2, 3, 4, 5, 6이 나오는 것은 다 아실 거고, 자, 그래서 짝수다. 그럼 짝수는 결과적으로 요 A가 짝수는 2, 4, 6이 될 것이고, 나머지 1, 3, 5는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있겠죠. 그럼 표본공간 S는 결과적으로 이 전체니까, 표본공간 S는 이 전체니까 당연히 1, 원소가 1, 2, 3, 4, 5, 6. 짝수의 눈은 이 나오는 사건 A는 2, 4, 6이 될 것이고, 근원 사건은 따로 또 써야죠. 집합을 따로따로 2, 3, 4, 5, 6 이렇게. 그래서 1부터 각각 써줘야 됩니다. 각각. 집합을 표시하는데 각각. 근원 사건. 자, 그 다음. 자, 표본공간 S에 두 사건 A 또는 B가 있는데, 자, 이 표본공간 S 안에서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집합이니까 A 또는 B다. 그럼 우리 집합에서 어떻게 했어요? 합집합의 개념이에요. 합집합. 이때는 A 합집합 B로 나타난다. 그죠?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을 A 합집합 B. 그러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난다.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은 어떻게 나타나겠어요? 그럼 당연히 A와 B의 교집합을 나타내는 거예요. A와 B의 교집합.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은 A와 B의 합집합을 쓰고, 동시에 일어나는 것은 A와 B의 교집합 기호를 쓴다. 그리고 자, 어떤 사건 A가 있는데 어떤 사건 A에 대하여 A가 일어나지 않는 사건. 자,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자, A의 여사건이라고 한다. A의 여사건. A의 여사건이라고 하고 기호를 A의 여집합으로 쓴다는 얘기죠. 자, 요거는 가령 S가 있는데, 자, 이게 A다. 그리고 바깥의 부분은 나머지 다가 뭐가 된다? A 여집합이 된다는 거죠. 나머지는 A의 여집합. 그래서 A와 A 여집합은, A와 A 여집합은 당연히 A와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A와 A의 여집합 교집합은 없겠죠. A에 대해서 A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두 개를 합하면 전체가 되는 것이니까. 자, 그리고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자, 이게 공집합이 될 때 이 A와 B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A와 B를 서로 배반 사건이라고 한다. 배반 사건. 배반 사건. A와 B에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 없다. 그러면 자, 이게 어떻게 그려지냐?
이게 따로따로 있다는 거죠. A, B 따로 이렇게. 그러면 교집합이 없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A와 B를 서로 배반사건이라는 거예요. 배반사건. 배반이라는 뜻이 내가 누군가와 공통점이 없을 때, 그럴 때 서로 배반한다. 뭐 이런 용어를 쓰니까 그 이미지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문제를 하나만 풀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 12면체가 있는데, 정 12면체. 자, 그래서 1부터 12까지 자, 눈이 적혀 있는데 가장 윗면에 적힌, 자, 수를 가지고 따지는데, 자, 8의 약수인 사건을 A, 12의 약수의 사건을 B 사건이라 할 때, A와 B의 곱사건, A와 B의 합사건, A와 B, A의 여사건, A 여집합, B 여집합의 합사건. 자, 이걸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8의 약수, 자, 정 12면체, 자, 가장 윗면에 있는, 자, 우리 주사위처럼 눈을 읽을 때, 그러면 정 12면체니까 1부터 12까지가 있는데, 자, 8의 약수, A 사건은 1, 2, 4, 8이 될 것이고, 12는 1, 2, 3, 4, 6, 12. 이렇게 될 것인데, 그러면 A와 B의 곱사건 무엇이냐? 곱사건? A와 B가 교집합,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 A와 B의 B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 자, 그러면 요거는 A와 B의 교집합을 찾으면 된다는 거죠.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 그러면 1, 2, 4. 1, 2, 4가 동시에 있죠. 그 다음에 A와 B 합사건. 그럼 요걸 다 써주면 되겠죠, 여기. 다 써주면 돼요. A와 B 합집합이니까, 그러면 1, 2, 3, 4, 6, 8, 12. 자, A 여집합. 그러면 전체에서 A만 빼고 나머지를 다 쓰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전체는 뭐예요, 여기서? 전체? 자, 전체를 쓰면 여기다가 전체 써주면, 전체 S는, 표공간 S는 당연히 1부터 12까지가 되겠죠. 1, 2, 3, 4, 5, 6, 7, 8, 9, 10, 11, 12. 그럼 A 여집합은 1부터 12까지 중에서 A 1, 2, 4, 8을 빼면 되니까 A 여사건은 그럼 1, 2, 4, 8 빼면 1, 2 다음에 3 나오고 4 다음에 5 나오고 6, 7 나오고 8 지나서 9, 10, 11, 12. 자, 이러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자, A의 여집합과 B 여집합의 합집합. 자, 그러면 이거는 뭐 요 A의 여사건과 B 여사건을 각각 구해서 합해도 되지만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집합에서 무엇을 배웠느냐? 드모르간의 법칙을 배웠죠. 그걸 써도 됩니다. 그걸 써도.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자, 그래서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자, 집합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마찬가지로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은 A와 B의 교집합 1, 2, 4 이미 구해놨죠, 여기서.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집합이니까 전체에서 요 1, 2, 4를 빼면 된다는 거죠. 전체. 전체는 뭐냐? 평균 S 1부터 12까지 중에서 1, 2, 4를 빼고 나머지를 다 쓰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1, 2, 4를 빼면 1, 2 다음에 3이고 4 지나서 5부터 나머지를 다 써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자, 하면 됩니다.